부어 공격을 하는 거야. 예, 그래 그래. 내가 일단 뒤에서 공격할 테니까 너는 앞에서 유인을 해. 어, 에그 박사도 계속 보고 있는데요. 한두 마리씩 내려와가지고요, 귀뚜라미를 관찰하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고 관찰하다가 위로 올라가고 이러고 있어요. 좋아요, 구독 꾹꾹! 안녕하세요, 저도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쌍살벌
쌍살벌.
먹이 사냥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그 박사가 이거 말벌인 줄 알았는데요, 말벌 중에 쌍살벌, 이름이 왕바다리예요. 왕바다리. 이 친구도 엄청 무섭게 생겼어요. 진짜 말벌처럼 생겼는데 이 친구가 오늘은 끼룩끼룩 귀뚜라미를 사냥한답니다. 공격력이 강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아주 살금살금 여기 유리관 속을 넣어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하차! 짜자자! 에그박사 위험한 곤충들 다루다 보니까 많이 똑똑해졌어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러면 한꺼번에 이 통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내려가! 내려가라고. 오! 한 마리 또. 헉, 한 마리 내려갔어요. 오! 또! 또 올라와요. <laughs> 자, 이 친구들은 위로 올라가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요. 다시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위로 올라가겠죠. 오! 자, 이렇게 하니까 위로 다 올라가네요. 자, 밑에 한 친구만 올라가면은 이제 다 통을, 이제 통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자, 빨리 올라가. 빨리 에그 박사 긴장하니까 빨리 올라가. 자, 오늘은 왕바다리 이사하는 날. 됐습니다. 오, 또 때리고. 자, 올라가면 짠! 성공! 다리는 노란 색깔, 꼭 장화를 신은 것처럼 다리가 다 노란 색깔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다리. 여기 있는 왕바다리 친구한테 지금부터 귀뚤귀뚤 끼룩끼룩 귀뚜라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사냥할까요? 귀뚜라미 들어가라. 자, 귀뚜라미 한 마리 들어갔습니다. 자, 원활한 공격을 위해서 에그 박사가 한 마리 더 넣어볼게요. 자, 한 마리 더. 자, 두 마리, 두 마리. 지금 두 마리 들어갔어요. 세 마리의 왕바다리, 그리고 두 마리 귀뚜라미. 에그 박사님이 우리 사냥감을 넣어줬어. <laughs> 우리 한 번에 공격 한번 해보자고. 자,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날아가서 부어 공격을 하는 거야. 예, 그래 그래. 내가 일단 뒤에서 공격할 테니까 너는 앞에서 유인을 해. 어, 에그 박사도 계속 보고 있는데요. 한두 마리씩 내려와가지고요, 귀뚜라미를 관찰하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고 관찰하다가 위로 올라가고 이러고 있어요. 에그 박사가 잡아온 세 마리의 왕바다리 친구들 있잖아요. 에그 박사 계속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여기 있는 두 마리랑요, 끝에 한 마리랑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이 친구는 수벌이고요. 옆에 있는 두 친구는 일벌. 이 수벌 친구를 자세히 보면은 배 쪽에 얼굴 밑에라 해야 되나요? 가슴 쪽이 색깔도 다르고요. 더듬이 길이가요, 더 길어요. 오, 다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이 친구는 수벌, 옆에 있는 거는 일벌. 자, 결혼 비행한 시즌에 에그 박사가 이 친구 잡았는데요. 여왕벌은 진짜 보기 힘들어서 못 잡았고요. 여기 있는 일벌과 수벌만 잡았습니다. 오, 벌들도 이렇게 집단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결혼 비행을 통해서 자손 번식, 더 큰 무리를 만들기도 한답니다. 자, 지금 계속 세 마리가 이렇게 모여있고, 왜 얘 귀뚜라미 쪽으로 안 갈까요? 에그박사 좀 주워서 갖다 줄까요? 에그박사 소... 아!
에그박사.
<laughs> 깜짝. 와, 와, 에그박사 공격 당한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어. 멀쩡합니다. 여러분들, 에그박사가 사냥하면서 관찰한 지 삼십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귀뚜라미 이렇게 툭툭 건드리기만 하고 아직 사냥하는 모습 한 번도 못 봤어요. 한 번씩 이렇게 떨어지는 듯 하면서 <laughs> 내려와서 귀뚜라미를 건드리거든요. 지금 왕바다리 친구들끼리 서로 막 싸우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너무 많으니까 뭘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요. 원래 살던 곳이랑 좀 다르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쌍살벌 친구들이 귀뚜라미 친구 사냥하는 모습을 관찰하려고 했지만 오늘도 역시나 사냥하지 않네요. 좋아요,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